모이슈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역가왕2 한일톱텐쇼 다음주 예고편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다음주 한일톱텐쇼 54회에서는 짝꿍들과 함께 펼치는 알고 보니 쌍쌍 파티가 나오게 됩니다. 짝꿍들과 함께하는 무대들에 더욱더 풍성해진 대결이 나오게 되는데요. 특히 진해성님은 김다현 양과 함께 내게도 사랑이 무대를 부르게 됩니다. 러블리한 도추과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한 박서진님은 작곡가 짝꿍인 알고 보니 혼수상태와 함께 무대를 꾸미게 됩니다. 에녹님은 아지마 기와 한일합동 발라드 감성을 선보이게 됩니다. 강문경님의 무대는 아쉽게도 예고편 속 모습에 나오지 않은 상황인데요. 다음 주 어떤 곡을 부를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강원도 인제에서 펼쳐지는 단합대회 역시 예고가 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음 주 한일톱텐쇼 예고편을 미리 감상하시겠습니다.
인정, 인정. 또 보니 쌍쌍바다! 모든 게 두 배인 대결. 과연 승자는 누구일지 결과를 보여주세요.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지금껏 살았습니다. 때문에 내가 어찌 날 떠나셨나요? 아련한 사람이여,
꺾인 내 맘도 가져가시오. 가시오, 가시오.
더이 더이 더이야.
동생이구나.
맞아요, 오라버니.
오라버니네.
이 감동 모든 게 두 배인 잔치가 열립니다.
좋다.
아가씨 26살이에요.
아, 26?
서울의 아가씨는 사실은 저희는 시다른 자매입니다.
시가 달라요.
모든 게 두 배인 대결. 과연 승자는 누구일지 결과를 보여주세요.